자, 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우리 아이들 아침 식사 지금 준비하려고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엄마가 먼저 밥을 먹고 있습니다. 예, 자, 원래 엄마 포함해서 그릇이 여섯 개 해야 되는데 우리 애기들이 오면 엄마가 밥을 못 먹고 피하니까 일부러 밥그릇을 여유 있게 놔뒀어요. 자, 그러면 우리 꼬물이들 볼까요? 자, 우리 아가들, 얘들아, 얼른 집합 모이세요. 일, 이, 삼, 사. 얼른 이리 와. <laughs> 찰스. 네, 우리 아가들, 어, 어, 간밤에 일, 간밤에 일 센티미터 더 컸어요, 우리 애기들. 자, 우리 꼬물이들 볼까요? 우리 루이, 레옹, 어, 토토, 루시. 자, 자, 누가 일 등인가 보죠. 자, 시작. 빨리 나오세요. 빨리. 자, 일 등, 이, 삼, 사, 오. 우리 애기들. 네, 우리 아이들 또 줄 서서, 네, 좀 사이좋게 나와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네, 밖에 우리 아가들 또 아빠 빨리 오라고 막 짖고 있네요. 네, 우리 꼬물이들 밥 맛있게 먹는 모습, 네, 지켜보고 나갈게요. 자, 엄마가 주-, 중간에서 밥을 맛있게 먹고요. 옆에는 찰스, 옆에는 토토. 자, 이쪽에는 우리 예쁜 루이, 이쪽에는 우리 귀요미 레옹, 이쪽에는 우리 예쁜 루시. 루시 얼굴 볼게요. 다음 토토, 다음 엄마 덕순이, 다음에 찰스. 네, 우리 애기들, 네, 엎드려서 밥 먹을 때 이마에 있는 귀여운 주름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예, 보세요. <laughs> 주름이 다 얼마 닮았어. 엄마와 똑같아. <laughs> 네. 자, 우리 덕순이, 토토, 레옹, 루이, <laughs> 다음에 우리 루시, 찰스. 우리 아이들 지금, 예, 밥은 좀 줄 맞춰서 놨지만, 예, 아이들 질서 안 지킵니다. 예.
꼭 옆에 있는 밥그릇 놔두고 친구 거 뺏어 먹고, 네, 엄마 못 먹게 방해하고 그럽니다. 우리 애기들. 네, 아주 귀엽게 먹고 있어요. 우리 애기들. 네. 화면상으로는 애들이 크게 보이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작아요. 네. 네, 주머니에 넣고 다닐 정도로 굉장히 작습니다. 여러분. 네, 화면상은 크게 보입니다. 네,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 주머니에 넣고 다닐 수 있어요. 굉장히 작고 귀엽습니다. 우리 애기들. 네. <laughs> 네, 오늘도 우리 아이들 건강하고 맛있게 아침밥 먹고, 예, 날씨가 좀 쌀쌀해서 실내에서 한두 시간, 어, 쉬었다가 이따 날씨가 좋아지면 밖에 나가서 놀도록 할게요. 예, 우리 애기들, 예, 하루에 일 센티미터씩 자라는 <laughs> 우리 자이언트 꼬물이들, 예, 많이 예뻐해 주시고, 네, 오늘도 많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 맛있게 먹는, 어, 소리 듣고 힐링하시고 출근길, 네, 어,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